안녕하세요. 리소요가입니다. 오늘은 요가 링을 이용해서 동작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링이 곡선으로 구조가 되어 있어서 우리 몸에 혈액순환이 되고 붓기를 제거하는 도움이 많이 되시고요. 그래서 림프선 같은 곳들을 잘 자극을 할 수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진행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왼손으로 링을 잡아주시고 팔을 머리 위로 올려 팔꿈치에 걸어주실 거예요. 먼저 고개를 살짝 숙여서 팔꿈치가 최대한 몸 안쪽 깊숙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 자, 복부 후 힘을 주신 상태에서 고개를 들어 올려줄게요. 호흡을 하시고 조금 더 여유가 있으시면 몸을 왼쪽으로 살짝 기울여 주시고 조금 더 가능하시면 오른쪽 바라보며 호흡을 합니다. 자, 복부에 힘을 주시고요. 후 하며 올라오실게요. 양손 풀어서 잠시 쉬어줍니다. 반대로 연결해 줄게요. 오른손으로 잡아주세요. 손 머리 위로 올려주시고 왼쪽 팔꿈치에 걸어줍니다. 고개를 숙여 최대한 안으로 당겨주세요. 고개를 들어주시고 자, 갈비대가 너무 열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복부 후 내쉬는 숨에 힘을 주셔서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여보고 가능하면 왼쪽을 바라보며 호흡을 합니다. 왼쪽 뒤통수가 팔을 밀어낸다 생각해주세요. 배에 힘 주시고 후 내쉬면서 올라옵니다. 양손 풀어서 잠시 쉬어주세요. 자, 두 다리를 앞으로 뻗어주시고 두 다리를 살짝 벌려 왼무릎을 구부려주세요. 오른 발바닥에 링을 끼워줍니다. 자, 앞꿈치로 링을 눌러준다 생각하시면서 무릎을 펴낼 수 있는 만큼만 펴내주세요. 다 안 펴주셔도 좋아요. 귀와 어깨가 멀어지게 하시고 등과 허리를 펴주시고요. 그대로 발을 밀어낼 수 있는 만큼 팔은 링을 당길 수 있는 만큼 당겨줍니다. 호흡을 하시고 발과 손이 힘의 균형을 맞춘다라고 생각해 주세요. 하나. 자, 그대로 손을 풀어서 발을 링 안에다 걸어주세요. 오른손을 뒤에 컵 모양으로 짚어서 오른 무릎을 구부려 당겨옵니다. 자, 맨 아래에 위치한 허리에서부터 쭉 펴내 가슴을 천장으로 들어 올려주세요. 나의 몸이 단단한 벽이 되고 발을 뗄 수 있는 만큼, 무릎을 펼 수 있는 만큼 펴줍니다. 왼팔을 몸쪽으로 당겨 오른발을 위로 더욱 높이 들 수 있는 만큼 들어주세요. 마시고 오른쪽 어깨 너머 뒤쪽 먼 곳을 바라보며 호흡 이어갑니다. 오른손 왼손 위에 겹쳐서 링을 잡아주시고 팔꿈치를 구부려 허리를 더 펴주시고요. 복부와 등, 허리, 다리가 힘의 균형을 맞추고 있다라는 것을 느끼면서 그래서 무릎을 다 펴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그대로 무릎을 구부려 발을 내려놓으실 거예요. 반대로 이어갈게요. 왼다리를 펴주시고 오른 무릎을 구부려서 당겨옵니다. 왼무릎 구부려서 발바닥에 링을 걸어주시고요. 등과 허리를 펴내주시고 앞꿈치로 링을 밀어내듯이 밀어낼 수 있는 만큼, 자, 무릎을 펴낼 수 있는 만큼만 펴내주세요. 팔꿈치를 구부려서 손은 링을 당겨내주실 거예요. 손가락이나 아래팔에 너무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등과 팔에 힘이 들어가는 느낌 집중해주세요. 그대로 오른손을 링을 잡고 링을 발바닥에 걸어주시고 무릎을 구부려 당겨옵니다. 왼손 뒤를 짚어서 등과 허리를 펴주시고요. 복부에 힘을 사용하실 거예요. 허리가 단단한 벽이 되고 무릎을 펴낼 수 있는 만큼 펴내줍니다. 시선 왼쪽 어깨 너머 뒤를 바라보며 호흡을 이어가실 거예요. 발바닥은 링을 밀어내주세요. 팔은 링을 더욱 잡아 당겨줍니다.
왼손 오른손 위에 겹쳐주실 거예요. 팔꿈치를 구부리며 더욱 강한 힘을 사용해 줄게요. 복부, 허리, 등, 다리가 힘의 균형을 계속해서 맞출 수 있도록 해줍니다. 발바닥은 링을 더욱 앞으로 밀어낼 거고 나의 손, 등은 링을 더욱 몸쪽으로 잡아당길 거예요. 무릎을 구부려 내려오시고 손을 풀어줍니다. 자, 링을 옆으로 위치할 수 있게 두시고요. 앞에 바닥을 짚어서 올라오실 거예요. 양 팔꿈치를 바닥에 대시고 뒤로 두 다리를 뻗어 배를 바닥에 대고 엎드립니다. 자, 링을 복부 아래쪽에 위치하게 두실 거예요. 맨 위에 올라와 있는 top 부분이 배꼽보다 조금 아래에 하복부에 대어주시면 됩니다. 배를 바닥에 대시고 링의 위치를 조절해서 두실 거예요. 자, 배꼽을 아래로 지그시 눌러내시면서 배꼽 주변이 링으로 마사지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더 가능하시다면 완전히 엎드리셔도 좋습니다. 조금 더 가능하시다면 두 무릎을 구부려 주시고요. 가만히 하복부가 마사지 되는 느낌 즐기시고 한 일 분 정도, 길게는 삼 분에서 오 분 마사지 해주시고요. 저는 이제 링에서 내려올게요. 자, 그 다음 배를 바닥에 대고 엎드려줍니다. 두 발의 간격은 어깨 정도의 넓이로 벌려주실 거고요. 발끝은 바닥을 눌러줍니다. 발끝에 힘을 사용하시면 무릎이 떨어져요. 골반 앞쪽 장골능과 배꼽이 바닥을 꾹 누를 수 있도록 합니다. 양손을 뒤로 가져가셔서 볼록한 부분이 천장을 향할 수 있게 손으로 잡아주실게요. 발끝을 세워 바닥을 눌러냅니다. 무릎이 떨어지고 장골능과 배꼽이 바닥으로 눌려지, 눌려져요. 다시 할게. 발끝을 세우시고 무릎을 떨어뜨립니다. 장골능과 배꼽이 바닥으로 지그시 눌리게 되세요. 여유가 있으시면 손을 아래로 돌려서 손등과 손등이 마주 바라볼 수 있도록 해주시고 볼록한 부분이 뒤통수를 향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거예요. 손등을 밀어낸다 생각하시면서 가슴이 위로 올라옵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등을 밀어내 조금 더 올라올게요. 마시고 내쉬며 올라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잠시 유지해 줄게요. 셋, 둘, 하나. 손등을 한 번 더 쭉 밀어내셨다가 내려오셔서 손을 풀고 편한 쪽 바라보고 잠시 쉬어줍니다. 다시 발끝을 세워주시고 볼록한 부분이 천장을 향해요. 무릎을 떨어뜨리며 골반을 눌러냅니다. 손을 가능하면 돌려서 손등끼리 마주 바라볼 수 있도록 해주시고 위로 살짝 올라오고 턱이 들리지 않도록 해주세요. 손을 엉덩이에서 살짝 떨어뜨리며 마셔주고 내쉬는 숨에 손등을 밀어서 올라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유지하실게요. 셋, 둘, 하나. 쭉 위로 올라올 수 있는 만큼 올라오셨다가 손을 풀어내며 편한 쪽을 바라보고 다시 잠시 엎드립니다.
양손 얼굴 옆 바닥을 짚어주시고 몸을 돌려서 등을 대고 누워주실 거예요. 됐어. 다시. 자, 두 무릎을 세우시고 견갑대 사이에 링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 양손을 천장으로 들어주시고요. 마시는 숨에 링을 누르며 손끝을 천장으로 더욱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팔꿈, 팔을 몸쪽으로 잡아당기며 링을 잡아주세요. 마시며 손끝이 천장, 내쉬며 링을 잡아줍니다. 마시며 손끝이 천장, 내쉬며 견갑대로 링을 잡아주세요. 마시고 내쉬고 넷, 다섯. 자, 꽉 잡으신 상태에서 손을 천천히 머리 뒤로 넘길 거예요. 팔꿈치를 구부리셔도 되고 피셔도 됩니다. 가능한 만큼 해주세요. 점차 팔의 힘을 풀어주시면서 자, 어느 정도 긴장이 풀리셨다면 지금처럼 손등이 바닥에 닿은 상태에서 움직여 보실 거예요. 쭉 뻗으면서 마셔주고 엉덩이 쪽으로 내쉬는 숨에 손을 가지고 내려옵니다. 마시며 손등 바닥 눌러서 천천히 머리 위로 올라오시고 손을 엉덩이 옆으로 내쉬는 숨에 이동시켜 주실 거예요. 두 번 더 마셔주고 내쉬어주세요. 하나, 위로 올리며 숨 마셔주고 손을 아래로 내리시면서 불편한 곳에서 잠시 머물러요. 다시 내리시면서 불편한 곳에서 잠시 머무릅니다. 다시 조금 더 내리시면서 불편한 곳에서 머물러 주시고 자, 손을 엉덩이 옆으로 조금 더 가지고 내려옵니다. 자, 이제 링의 위치를 옮겨줄 건데요. 살짝 등을 들었다가 링이 지금 방금 전에 위치에서 조금 더 위로 올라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 엉덩이를 아래로 살짝 내려주세요. 또 다른 느낌이 드실 거예요. 자, 이 부분은 팔을 움직여서 풀지 않고 살짝 가슴을 들어주시면서 눌러주시거나 조금 더 가능하시면 엉덩이를 들어서 깊이 눌러줍니다. 혹은 엉덩이를 내리시고 살짝씩 마시는 숨에 들었다가 내쉬며 내려놓고 마시며 올려주셨다가 내쉬며 내려놓고. 자, 엉덩이의 높낮이를 호흡을 통해서 움직여주시면서 조금 더 깊이씩 풀어줄게요. 자, 마지막 엉덩이의 위치를 두고 싶은 곳으로 두시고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자, 숨을 최대한 길게 하셔서 근육에 있는 긴장이 충분히 풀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링이 더 깊은 곳을 마사지 해줄 거예요. 자, 엉덩이 아래로 내려오시고 다시 한번 몸을 들어서 조금 더 아래로 내려옵니다. 자, 링을 이제 편하게 빼낼 수 있는 상태가 되실 거예요. 고개를 들어 링을 맨 아래 칠 번 경추에서 조금 위쪽으로 후두부 아래 또 링이 올 수 있도록 해줍니다. 가장 강하게 자극이 오는 곳은 후두부 아래쪽에서 자극이 느껴지실 거고요. 오늘 처음 하신다면 일단은 목의 긴장이 충분히 풀릴 수 있게 쉬어주실 거예요. 오늘 처음이 아니시라면 고개를 살짝씩 오른쪽, 왼쪽 움직이시면서 후두부에 좌우 라인까지 풀어줍니다. 자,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반드시 호흡을 하셔서 긴장이 충분히 풀릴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좌우로 계속 움직여 주셔도 좋, 좋고요. 혹은 한 군데에서 머무르셔도 좋아요. 몸에 있는 긴장을 충분히 풀어주시고요. 반대쪽으로도 고개를 살짝 돌리셔서 긴장을 충분히 풀어주도록 합니다. 짧게는 일 분, 길게는 삼 분에서 오 분을 유지해주세요. 목과 머리의 긴장을 충분히 푸셔서 보다 깊은 곳이 풀릴 수 있도록 합니다. 익숙하고 편안하시다면 두 다리를 편 상태에서 쉬셔도 좋아요. 마지막 호흡을 다섯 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개를 살짝 들어서 링을 빼주실게요. 뒷목에 불편함이 없이 머리를 두시고 편안한 나의 몸의 뒷면을 느껴줍니다.
손목과 발목을 천천히 원을 그려주세요. 반대로도 원을 그려주세요. 양손을 머리 위로 깍지를 끼워 기지개를 쭉 숨을 크게 마셔봅니다. 내쉬며 긴장 투. 한 번 더 숨을 크게 마셔주고 내쉬며 긴장 투. 두 무릎을 세워 깍지를 풀어주며 편한 방향으로 새우잠 자듯이 누워주세요. 위에 있는 손이 바닥을 눌러내 머리가 맨 마지막에 올라오도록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요가링을 사용하여 몸을 풀어봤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나마스테.